안녕하세요, 형제티비입니다.
안녕하세요. 형제티비 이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챔피언스 라이브 카드깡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많이 받았어요, 지금. 네, 거의 깔짱 거의 없어요. 일반 선수 팩 다섯 장 갑니다. 네, 강정철 선수, 염종석 선수, 김강림 스페셜 선수, 이동수 선수, 강철민 선수 나왔군요. 그럼 레어 복권 할게요. 갑니다. 오, 돈 많이 나왔습니다. 네, 플래티넘 복권 갑니다. 네, 삼만 삼천구백 원. 네, 홈런 더비 장비 갑니다. 네, 갑니다. 안 눌러볼게요. 안 누르면 좋던데 저한텐. 저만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, 다섯 개밖에 못 얻었어요. 네, 이제 뭐야? 이게 뭐죠? 받은 요청 있네요. 네, 받아주고 클럽 제가 나왔어요, 어제. 아, 나온 게 아니라 방출당했어요. 아, 방출이 아니라 그 뭐지? 그거 뭐였더라? 방출 맞나? 어쨌든 추방당했나?
주방.
어쨌든 네, 이제 고급부정팩 갑니다. 히어로! 네, 스페셜 선수군요. 어? 아, 스페셜이 아니네요. 아, 레어. 수호사 선수. 네, 갑니다. 스페셜 스포츠 팩 갑니다. 네, 유용덕 코치님, 아, 유용덕 감독님, 김재박 감독님. 네, 히어로 선수 팩. 네, 과연 임찬규 선수네요. 엘지 트윈스. 네, 그럼 이제 조합을 해보겠습니다.
조합. 조합.
근데 할 게 거의 할 게 없네요. 일단은 그냥 다섯 명씩? 일반 선수끼리 다섯 명. 잠시만요. 어, 뭐죠? 또 왔네요. 여러분, 그 마지막으로 이거 깔게요. 이거 뭐냐? 이거 어디 있지? 도전, 아, 도전과제 아닌데? 네, 컬렉션 아닌데? 뭐였더라? 아, 맞다. 고급 실버 백 까고 마무리할게, 까고 조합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갑니다. 스페셜은 안 돼. 아, 스페셜. 네, 강정길 빙그레 이글스네요. 갑니다. 세 명. 네, 애킨스 선수. 아, 제발. 아, 그러면 이렇게 볼까요? 네 명 갑니다. 제발 히어로, 아, 히어로가 아니라. 네, 갑니다. 이렇게 세 명 해볼까요?
아니요, 저 맞나요.
이렇게 네 명 갑니다. 나왔어요! 네, 다 스페셜.
아,
아, 다 히어로네요. 몇 번 할까요?
음, 음, 사 번!
잠시만요. 이렇게 사진을 찍어놓고.
사 번이요, 사 번.
사 번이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사 번 하겠습니다. 갑니다! 네, 강, 장태수 선수인데. 네, 스탯을 한번 볼게요. 아, 스탯이, 아, 너무 안, 보이는 게 안 좋은. 네, 못 쓸 것 같고요. 그럼 마지막 조합 가겠습니다. 이렇게 갑니다. 아, 이런. 안 나왔어요. 정민철 선수 나오는군요. 네, 그럼 이상 형제티비!
형제티비 이었습니다.
빠이빠이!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
빠이빠이. 구독, 좋아요.